데이터 분석과 함께하는 공모주 투자 당장티비입니다. 오늘은 공모주 소식으로 지아이텍 상장일 성적, 피코그램 기관수요예측 결과, 엔켐 일 일차 경쟁률, 시몬느액세서리컬렉션 공모 철회, 리파인 최종 경쟁률, 아이패밀리에스씨 최종 배정 결과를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소식이 좀 많네요. 빠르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은 지아이텍 상장일이었습니다. 지아이텍의 공모가는 만 사천 원이었죠. 시초가는 이만 팔천 원으로 더블에 성공을 했고요. 상장일 고점은 삼만 육천사백 원으로 따상이었습니다. 시초가가 상장일 저점이었고요. 상장일 종가는 따상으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지아이텍 청약하신 분들 모두 수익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지아이텍은 브이아이가 발동이 안 된 첫 공모주였는데 어떻게 다들 잘 매도를 하셨나요? 브이아이가 발동이 안 돼서 그런지 오후 두 시까지는 굉장히 크게 주가가 변동을 하다가 오후 두 시가 넘어서 갑자기 따상을 성공을 해서 결국에는 따상으로 주가가 마감을 했습니다. 혹시 아직까지 매도 안 하신 분들은 내일 더 좋은 가격으로 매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소식은 리파인 최종 경쟁률입니다. 오늘 청약을 마감을 했죠. 청약증권사는 케이비증권이고요. 공모가는 이만 천 원이었습니다. 일 일차 때는 균등 배정 수량이 이십팔 점 칠 주, 비례 경쟁률이 사 점 삼 대 일이었는데 최종적으로 청약 건수는 삼만 삼천사백칠십이 건, 균등 배정 수량은 십육 점 이 주, 비례 경쟁률은 오 점 구 대 일, 한 주 배정에 필요한 금액은 육 점 이만 원 정도입니다. 균등 배정 수량이나 비례 경쟁률이나 이 일차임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많이 늘지가 않았습니다. 균등 배정 수량이 십육 점 이 주죠. 그래서 청약을 열 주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육 점 이 주를 더 못 받습니다. 그래서 열 주 이상 청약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배정 수량이 좀 더 늘어날 수가 있습니다. 어쩌다 보니 시월 하반기 최대 공모주가 된 엔켐의 일 일차 경쟁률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청약증권사는 대신증권, 신한금융투자 두 곳이고요. 공모가는 사만 이천 원입니다. 대신증권의 균등배정 수량은 삼 점 육 주, 신한금융투자는 일 점 사팔 주, 비례경쟁률은 백삼십구 점 팔육 대 일, 백팔십삼 점 팔팔 대 일로 한 주 배정에 필요한 금액은 대신증권은 이백구십사만 원, 신한금융투자는 삼백팔십육만 원입니다. 현재는 대신증권이 배정 수량이 더 많습니다. 하지만 내일이 되면은 비례경쟁률은 아마도 키 맞추기로 거의 비슷해질 것 같고요. 균등배정 수량은 대신증권이 유리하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 오늘 원래 시몬느액세서리컬렉션 기관 수요예측 결과가 나와야 되는데 기관 수요예측 결과 대신에 공모 철회를 했습니다. 아마도 기관 수요예측 결과가 굉장히 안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이제 시월 이십오, 이십육일에는 카카오페이하고 피코그램의 청약만 남았습니다.
피코그램의 기관 수요예측 결과를 알아보겠습니다. 증권사는 아이비케이 투자증권이고요. 시월 이십오, 이십육일 청약을 합니다. 공모가는 밴드 상단이 만 이천오백 원으로 결정이 되었습니다. 기관 경쟁률은 천사백칠십이 점 일구 대 일, 의무보유 확약 비율은 십육 점 구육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굉장히 좋은 기관 수요 예측 결과라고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상당히 청약할 만한 기관 수요 예측 결과가 나온 것 같습니다. 원래 보다 상세한 기관 수요 예측 결과 분석 영상을 오늘 올리려고 했는데 제가 오늘 백신을 맞아서인지 컨디션이 그렇게 좋지가 않아서 영상을 내일 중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은 아이패밀리에스씨 최종 배정 결과입니다. 증권사는 삼성증권이고요. 우리사주 조합 미달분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뭐 기관 투자자나 일반 투자자 배정 수량도 변함없이 그대로 유지가 되었습니다. 최종 의무보유 확약 비율은 당연히 영 퍼센트입니다. 여기 미확약이 백 퍼센트인 거 보이시죠? 배정 전에도 영 퍼센트였기 때문에 당연히 최종도 영 퍼센트죠. 상장일에 유통하는 물량은 기관 의무보유 확약 비율이 없기 때문에 삼십육 점 일사 퍼센트 삼백칠십이억 그대로입니다. 리파인과 아이패밀리에스씨 청약하신 분들 모두 좋은 결과 있기를 바랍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공모주 소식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